둘, 셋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어반웨이브 이벤트 1 크접구조대 이경민, Pair B 시작하겠습니다.
김정수.
RX팀.
RXD.
자, 거리 인증하겠습니다. rowing부터 박스 덤벨.
여기 좀 잡아주세요.
0.
오,
뒤집어 주세요. 자, 1m 이상. 여기 더 당겨야죠. 틀어졌잖아요. 자, 0부터 1m. 그리고 박스는 24인치. 24인치. 그리고 덤벨 50파운드 하나. 한 번만 돌려. 아, 이렇게 하면 되겠다. 50파운드 하나, 50파운드 둘. Rowing 0 켜주세요. 칼로리 0. 그리고 시계는 up으로 12분 맞추겠습니다. 자, 준비되면 손 들어주세요. 네, 갈게요. 10초 전. 화이팅!
화이팅!
출발! 차분하게. 오, 갱민!
지기네.
9에서 내리는 아주 멋진 모습.
너무 좋다.
오!
소리가 왜 이래?
오! 자, 교대 빠르게. 들어가, 들어가. 앵글 안으로 들어가요. 좋아요.
오,
경민 씨 숨 돌려요.
야. 오케이. 자, 점스 20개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 둘, 셋, 좋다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20. 자, 빡점 20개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 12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라스트!
마지막.
오케이. Rowing 리셋하고 앉아, 리셋.
리셋. 자, 서둘러야 돼. 시간 간다.
출발! 응. 이거 보이시죠? Rowing. 바로 출발! 경민 씨 숨 크게 뱉어요. 딱 세 바퀴만 돌면 끝난다 생각해.
잠깐만, 바로 타야 돼.
어. 오!
그냥 오케이, 오케이. 미안, 미안.
<laughs> 계획대로.
계획대로.
오버페이스 no no.
Nice good.
경민 씨 숨 쉬어요.
하지 말라고요?
아니, 아니, 좋다고.
아오.
그런 생각은 하지 말라고.
<laughs> 페이스 너무 좋아요. 자, 경민 씨 덤벨 앞에서 준비.
준비.
자, 가서.
서 있어, 서 있어.
자, 3, 2, 1, go! 하나, 둘, 좋다. 셋, 넷, 다섯, 숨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경민 씨 화이팅! 여덟, 두 개, 아홉, 마지막, 20. 자, 숨 쉬고 빡죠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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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!
바로 가요, 바로. 자, 3, 2, 1, 출발!
뛰어!
하나, 맞춰줘, 맞춰줘. 둘, 셋, 넷, 참아야 돼요. 다섯, 여섯, 일곱, 맞춰서 여덟, 아홉, 열, 11, 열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라스트.
오케이!
오케이. 경민 씨 막 나가 생각하고 발.
가서 메뉴 누르고 바로 타야 돼!
자, 바로 발 끼고 리셋하고 출발.
메뉴!
리셋 해줘도 돼요. 해줘요. 경민 씨 바로 출발. 마지막 라운드예요. 마지막 라운드.
잘한다, 진짜 잘한다.
정수 씨.
아! 뭐?
뭐야!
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. 괜찮아, 괜찮아.
정수 15까지 타요. 경민 씨 상체 세우고 숨 크게 뱉어요.
지금 회복해야 돼. 다 주면 돼. 회복해야 돼요.
앉아 있어도 돼요. 박스 앉아 있어. 경민 씨 회복.
하나만 버티면 돼요. 하나만 버티고 재채기하지 마.
조금만 참아요. 조금만.
하나만 버티고. 오케이.
나 17. 경민 씨 마지막 18만 한 번만 참아요. 할 수 있어요.
자, 얼른 잡아야 돼요. 오케이, let's go.
출발! 좋다.
이경이 나이스. 존나 멋있어.
좋다, 김수정.
존나 멋있어. 그렇지. 참으세요.
경민 씨 페이스 좋아요. 이거 하면 rowing 안 타. 이거 하면 안 타요. 오케이. 가서 회복. 자, 라스트.
차라리 앉아있어요. 무릎 말고.
앉아서 상체 세우고 있어. 다리 풀어요.
호흡해요. 호흡. 그렇지. 큰 호흡.
한 번만 참으면 돼요. 재채 타지 마요. 오케이.
자, 공격적으로 가자.
자, 준비. 경민 씨 숨 쉬면서요. 3, 2, 1. 하나. 마지막이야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좋다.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 둘, 호흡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다 왔다. 여덟, 아홉, 마지막. 오케이. 자, 가서 빵점만 참아요. 빵점.
자, 준비해! 파이트!
Rowing 정수가 탈 거예요. 시작!
시작!
보면서 해줘요.
하나, 셋.
둘, 셋, 마지막이에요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다 왔어.
오케이, 경민 씨 리셋해줘, 리셋. 정수 rowing! Rowing, rowing. 경민 씨 뽑아요. 출발. 빨리 가, 빨리. 그냥 max 뽑아, max.
25초야!
그냥 참아, 참아, 참아. 경민 씨 참아요. 그냥 그렇게 가. 왜 정수 안 앉았어요? 바로 가요, 바로. 13초. 10초. 어, 쉣. 자, 5초. 3, 2, 1. 오케이.
너무 잘했죠?
경민 씨 왜 의자에 앉으셨어요?
아니, 못하는 거 맞아. 판단 좋았어, 판단 좋았어, 판단 좋았어.
다리 풀리길래.
판단 좋았어, 판단 좋았어.
정슈 안 다쳤어요? 잘했어요. 자, rowing 11칼로리. 김정수, 이경민입니다. 인사하세요. 일어나세요. 인사. 경례.
감사합니다.